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진입니다. 어, 이렇게 사월에 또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됐는데 지금 어, 이렇게 찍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간단하게 또 술 한잔 하면서 또 뭐 아무 때나 이렇게 남기고 싶어가지고 여러분들께 어, 영상을 또 남깁니다. 어, 사월에는 사월이죠. 사월. 사월에는 만우절이 있죠. 식목일도 있고요. 만우절에 아, 저도 또 유쾌한 거짓말 여러 개 치고 싶은데 아쉽게도 아쉽게도 사월에 유쾌한 거짓말 했다가는 어, 그 시기에는 좀, 좀 제가 들어간 거랑 이르지 않습, 들어간 시기에 좀 이르지 않습니까? 유쾌한 거짓말 하기가 좀 곤란할 것 같아가지고 어, 저는 안 될 것 같은데 저, 저 대신에 여러분들이라도 이제 거짓말 많이 재밌는 걸로, 위험하지 않은 걸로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고요. 그리고 식목일이니까 근데 요새 나무 아무데나 심어도 되나? 뭐 어디 있으신 분들은 예, 나무 한 그루씩 한번 심어주시길 바라겠고요. 뭐 제가 없어서 섭섭하지는 않으신지요 여러분들? 예, 안 섭섭하게 잘 지내시길 저는 응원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아유, 이거 술 한잔 했더니 그냥 말이 주저리 주저리 나오는데 그때쯤이어도 여러분들이 참 보고 싶을 것 같습니다. 네, 뭐라도 많이 만들어 놓고 갔으면 참 좋았을 텐데 저희도 경황이 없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얼굴만 넘기게 되는데 잘생겼으니까 봐주십시오. 아, 이 화면을 보는데 잘생겼어. 아주 그냥 꽃미남이야. 뭐 이 제가 남긴 영상들 좀 많으니까 이렇게 한 달 정도는 조금 취한 모습을 보여드려도 어, 어떨까, 보여드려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남기는데 술 취해서 살짝 빨간 거는 후보정 처리해 주실 거라 믿고요. 이쁜 얼굴 잘 관람해 주세요. 아, 잘생겼다. 그러면 여러분 다음 달이나 다다음 달 또 제가 찾아올 테니까요. 그 매번 여러분들께 다른 모습 보여드리려고 오늘은 집이지만 스케줄 할 때마다 영상을 찍고 있어요. 그 항상 다 달라요. 막, 막 며칠 전에 찍었을 때는 뭐 칠월일 수도 있고, 뭐 오늘 찍은 거는 뭐 사월, 그리고 뭐 내일 찍은 거는 뭐 일월일 수도 있고, 날짜 왔다 갔다 하는 게 다 다르니까. 네. 아, 무슨 얘기 할라 했지? 어쨌든 항상 행복하시고 재밌게 보내고 계십시오. 저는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